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곧 나 주가 지나갈 것이니 너는 나가서 산 위에 주 앞에 서 있어라. 크고 강한 바람이 주님 앞에서 산을 쪼개고 바위를 부수었으나 그 바람 속에 주님께서 계시지 않았다. 그 바람이 지나가고 난 뒤에 지진이 일었지만 그 지진 속에도 주님께서 계시지 않았다. 지진이 지나가고 난 뒤에 불이 났지만 그 불 속에도 주님께서 계시지 않았다. 그 불이 난 뒤에 부드럽고 조용한 소리가 들렸다. 엘리야는 그 소리를 듣고서 외투자락으로 얼굴을 감싸고 나가서 동굴 어귀에 섰다. 바로 그때에 그에게 소리가 들려왔다. 엘리야야, 너는 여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엘리야가 대답하였다. 나는 이제까지 주 만군의 하나님만 열정적으로 섬겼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과 맺은 언약을 버리고 주님의 제단을 헐었으며 주님의 예언자들을 칼로 쳐 죽였습니다. 이제 나만 홀로 남아 있는데 그들은 내 목숨마저도 없애려고 찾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돌이켜 광야길로 해서 다마스쿠스로 가오라. 거기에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시리아의 왕으로 세우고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라. 그리고 아벨므홀라 출신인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내 뒤를 이을 예언자로 세워라. 하사엘의 칼을 피해서 도망하는 사람은 예후가 죽일 것이고 예후의 칼을 피해서 도망하는 사람은 엘리사가 죽일 것이다. 그러나 나는 이스라엘에 칠천 명을 남겨놓을 터인데 그들은 모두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입을 맞추지도 아니한 사람이다. 엘리야가 그곳을 떠나서 길을 가다가 사밧의 아들 엘리사와 마주쳤다. 엘리사는 열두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갈고 있었다. 열한 겨리를 앞세우고 그는 열두째 겨리를 끌고서 밭을 갈고 있었다. 엘리야가 엘리사의 곁으로 지나가면서 자기의 외투를 그에게 던져주었다. 그러자 엘리사는 소를 버려두고 엘리야에게로 달려와서 말하였다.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작별 인사를 드린 뒤에 선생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말하였다. 돌아가거라. 네가 내게 무엇을 하였기에 그러느냐. 엘리사는 엘리야를 떠나 돌아가서 겨릿소를 잡고 소가 매던 멍에를 불살라서 그 고기를 삶고 그것을 백성에게 주어서 먹게 하였다. 그런 다음에 엘리사는 곧 엘리야를 따라가서 그의 제자가 되었다.
엘리야 선지자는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 세상의 창조주이고 유일하신 참신으로 증거하며 역사에 남을 만한 영적인 승리를 거둔 선지자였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갈멜산에서 홀로 싸우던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아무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큰 영적 영웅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바로 이어지는 십구 장에 소개되는 엘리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 위협하자 이에 놀라 도망쳐 심한 영적인 침체와 우울감에 빠져 기진맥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어떻게 짧은 순간에 사람이 극과 극의 모습을 보게 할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것을 우리도 가끔 현실적으로 경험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 자신도 돌아보면 여러 가지 사역과 설교를 준비하며 최선을 다해 설교를 하고 난 다음에 느끼는 그 공허함과 사역이 마무리됨으로 인해서 홀가분할 줄 알았는데 그 부담을 내려놓을 수 있어서 좋은 줄 알았는데 이후에 몰려오는 허탈감이나 최선을 다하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힘들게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나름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하며 열심히 했는데 누군가의 한마디에 크게 낙심하고 실망해서 무너져버리는 순간순간들을 생각하며 그때마다 느꼈던 외로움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엘리야의 처지가 조금이나마 이해가 됐던 것이죠. 그런 엘리야가 탈진과 우울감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사명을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엘리야와 같은 영적인 고갈과 침체와 탈진과 우울감 가운데 이 어려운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이 계신다면 다시 주님 앞에 겸손히 서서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재확신을 가지고 영적으로 다시 일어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세벨을 피해 브엘세바까지 내려와 있던 엘리야는 호렙산에 이르렀습니다. 영적 침체 가운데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나타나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크고 바람이, 강한 바람이나 지진 혹은 불을 통해서 자신의 임재를 나타내 주시지 않으시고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에게 속삭이듯이 나타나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엘리야에게 사명을 새롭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가 받은 사명은 다마스쿠스로 가서 하사엘에게 시리아의 왕으로 임명하여 기름 붓고 세우게 하는 것과 예후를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임명하여 기름 붓는 것, 그리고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우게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서 떠나 있는 불순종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고 바알 숭배를 없애는데 앞장서도록 지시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여 사명을 감당해야 할 선지자로서 그 사역의 현장에 다시 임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에게 아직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남은 자 칠천 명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함께 일할 동역자를 붙여주시는 거죠. 다시 사역의 탈진이나 우울감으로 인한 깊은 침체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시는 겁니다. 엘리야가 길을 가고 있을 때 밭을 갈고 있는 엘리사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에게 겉옷을 던졌습니다. 이것은 선지자들이 자신의 영적인 능력을 전수하겠다라는 뜻이 담긴 상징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엘리사는 자신의 부모님을 뵙고 자신의 소를 잡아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은 채 엘리야를 따르고 엘리야의 제자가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일에 쓰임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일을 감당을 하지만 우리에게도 엘리야와 같은 영적인 침체가 언제든 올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지쳐있는 엘리야에게 쉼을 주시고 또 세미한 음성으로 다시 찾아오셔서 사명의 자리에 세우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런 고갈 가운데 쉼을 주시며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피로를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과 주시는 사명 안에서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을 주시고 남은 자들로 하여금 용기를 얻게 하시며 믿음의 동역자를 세워주셔서 다시 사명의 자리에 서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서는 우리 밀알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가끔은 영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너무나도 지치고 낙심되어 그 우울감과 침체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때에 우리가 확인해야 할 것은 다시 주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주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 확신 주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명 기억하며 믿음의 자리에 서는 우리 밀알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시고 또한 믿음의 동역자들도 세워주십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과 정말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 힘을 다해 주님이 주신 은혜와 사명을 잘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